그 법대로 한다는 게 어떻게 나눈다는 뜻인지,
몰랐다. 돌아가신 분도 몰랐다.
한 푼도 안 남겨놓고 아니면 조금만 남겨놓고,
돌아가신 날로부터 십 년이 지나면
그때는 여기까지만 알아도 된다?
전혀 뭐 그렇죠.
예.
네, 예.
재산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가 선택을 하게 되는데요. 유언을 남기고 죽는 그런 선택을 할 수도 있고, 예, 유언이 없이 죽는 선택을 할 수도 있습니다. 예, 유언이 없는 선택을 하게 되면 우리는 이제 뭐 그냥, 그냥 죽는다 이렇게 표현을 하겠는데, 그냥 죽으면 어떻게 해야 되죠?
그렇죠. 예. 법정 상속 순위와 법정 상속분으로 이제 나눠 갖게 되겠죠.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변호사님께 이제 질문 드리고 싶은 것은, 자, 그럼 뭐 그냥 죽으면 법대로 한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 법대로 한다는 게 어떻게 나눈다는 뜻인지, 예, 그 내용을 뭐 누가 얼마나 가져갈 수 있는지 그런 내용을 좀 법을 중심으로 좀 설명을 해 주시죠.
네. 네. 네, 예. 예. 먼저 이제 그 재산을 가진 사람이 사망을 하게 되면 그걸 피상속이라는데 순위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파트 당첨이 될 때 영 순위, 일 순위, 이 순위 이런, 이런 식으로 할 때 일 순위 가진 사람은 영 순위가 다 소진된 다음에 일 순위에 돌아오듯이 그 이 상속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일 일 순위가 돌아가신 분의 자녀와 배우자고요. 어? 이 사람은 항상 이제 상속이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즉 일 순위가 없을 때, 그러니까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와 자녀가 없는 경우에는 돌아가신 분의 부모가 상속받게 됩니다.
아, 배우자가 남아 있으면, 자녀가 없고 배우자가 없으면,
그럼 배우자가 혼자 갔습니다. 예.
아, 그렇죠.
아, 아니, 좌우, 그러니까 자녀가 없, 없이 배우자만 있으면 배우자하고 부모가, 돌아가신 분의 부모가 공동 상속합니다.
예. 아, 예. 아, 예, 부모와 배우자가 공동상속에, 예, 배우자만 약간 그 부동산 청약과 조금 다르네요.
예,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배우자가 이제 그러면 기회가 두 번 있는 거죠.
배우자만. 아, 이게 뭐 특별 상속?
음, 예, 예.
아, 특별 청약이 뭐라고 그러더라. 아니, 아니, 다 어쨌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돌아가신 분의 자녀와 배우자, 그리고 부모도 없을 때는 돌아가신 분의 형제자매, 형제자매들이 이제 그 상속을 받게 되고요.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돌아가신 분의 자녀도 없고 배우자도 없고 부모도 없고 형제자매가 없을 때는 그 형제자매의 자식들, 손자들, 그러니까는 그 이제 삼촌, 사촌 정도 되겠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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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런 사촌 이내의 방계혈족, 예, 이 이제 사순위로 받게 됩니다.
예. 예. 그러니까 이제 혈연 관계를 통해서 이제 받을 수 있는 이런 이제 상속인의 순위는 그렇게 된다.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런 혈연 관계가 없으면 뭐 아무도 못 받나요?
혈, 혈연관계 없는 경우에는 그 국가로 귀속하는 건 원칙인데, 다만 이제 특별하게, 예?
예.
특별히 자기가 이 상속인과, 어? 그 부양을 했다든가 같이 동거를 했다든가 그래가지고 내가 좀 상속을 받게 해달라 라고 해가지고 법원에 청구를 해서 법원에 인정을 받아야 됩니다.
음.
그럴 때는 이제 일부 상속 재산을 받을 수 있는 건데, 그건 상속인이 아니고 법원에 인정을 받는 것이죠.
예. 아하, 그렇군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러한 순위로 이제 상속을 받는다 설명해 주셨는데 비율은 어떻게 됩니까?
음. 비율은 그 만약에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만 있다라고 하면 배우자가 전부 다 단독 상속, 전액을 다 상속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녀만 있다라고 하면 자녀끼리는 남녀, 그 다음에 뭐 나이, 고학, 결혼 유무에 관계없이 똑같이 나눠 갖습니다. 그 다음에 배우자와 자녀가 함께 상속일 경우에는 배우자는 자녀의 오십 퍼센트를 더 받습니다. 즉 자녀의 일 점 오 배를 받게 되고요. 그 다음에 자녀는 없고 배우자와 직계 존속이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배우자는 그 부모, 어, 돌아가신 분의 부모보다는 오십 퍼센트 더 받고 부모는 똑같이 나눠 갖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형제자매만 있는 경우에, 즉 배우자, 돌아가신 분의 배우자, 자녀, 부모 없을 경우에는 형제자매가 이제 상속을 받는데, 이때는 형제자매는 똑같이, 예, 남, 이것도 마찬가지 남녀, 노소, 결혼 유무에 관계없이 균등 상속을 하게 됩니다.
예, 뭐 말씀 들어보니까 뭐 유언 상속 관련해서는 별로 변호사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예, 실제
아, 그렇습니다. 여기 이 정도 되면은 뭐 유언이 없이 법정 상속으로 간다면 크게 필요 없는데, 요렇게 끝나는 게 아니라 대부분 사전에 뭐 누구한테는 얼마 주고 또 나중에 우연히 알게 돼서 섭섭하고 이래서 이제 싸움이 되는 것이죠.
예,
전혀 자녀들한테 준 거 없고 오로지 법정 상속으로 간다면 싸움이 일어날 리가 없습니다.
예. 아, 근데 현실은
아, 현실은 재산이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싸움이 일어납니다.
아, 예, 그렇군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변호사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필요하겠네요. 예, 많은 경우에.
예, 많은 경우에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이제 법은 이렇게 간단하게 되어 있는 것 같지만 사실 우리가 막상, 막상 맞닥뜨려야 하는 그런 현실 속에서는 여러 가지 복잡한 문제들이 연결돼 있어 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이제 복잡한 문제들은 우리가 보다 이제 심도 있게 공부를 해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그러면, 예, 예.
예, 이제 그런 부분들은 우리가 이제 나중에 다른 특별한 그런 세션을 만들어서 복잡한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부분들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뭐 다시 한번 결론을 얘기하면 집안 사정 별로 복잡하지 않고, 예, 그리고 일반적으로 말하는 피상속인의 사망이 호상일 때, 예, 호상일 때, 예, 그때까지, 그때는 여기까지만 알아도 된다?
아, 호상일 때, 예. 예. 전혀 뭐, 그렇죠.
예, 예, 이렇게 결론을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또, 예. 예.